네, 지금 이제 행거를 도색할 건데 한 번에 다 도색이 되는 게 아니고 여러 파츠로 나눠서 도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공정을 맞추려면 하루에 한 가지씩은 계속 도색이 들어가야 돼요. 마르면은 또 빼고 또 다음 거 들어가고 마르면 빼고, 이게 한꺼번에 다 도색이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저는 세상에서 가장 못된 색깔을 칠했어요, 지금. 와, 진짜 미치겠다. 저거 하나 칠하자고 지금 2시간이 넘게 걸렸어요. 6번을 칠했어요, 6번. 이게 칠이 밝은 색은 색상이 잘 안 나와요, 사실은. 검은색 짙은 계열하고 밝은 색하고는 틀려요. 색상이 안 나오기 때문에 여러 번을 칠해야 돼요, 여러 번을. 지금 6번을 칠했는데도 확실한 원색이 안 나와요, 지금. 한 8번을 칠해야 될 것 같아요, 8번. 일단 6번만 칠하려고요. 아우, 이거 판매할 것도 아니고 제가 쓸 거니까. 이러다 오늘 날밤 깔 것 같아요. 지금 밤 10시가 넘었는데 여기서 이제 도색을 마감을 쳐야 될 것 같아요. 원래 짙은 색 같은 경우는 흡기통으로 한 통이면 저거 끝나거든요. 근데 지금 3통 가졌어요, 3통.
세 통 뿌렸는데도 원색이 안 나와요, 지금. 이러다 오늘 날밤 깔 것 같아가지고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내일 칠이 다 마르면 이제 꺼내고, 내일은 이제 본체 도장을 들어갔어요. 내일 본체는 국방색으로 갈 거예요. 그거는 이제 도색 금방 끝나거든요. 요번에는 칼라를 세 가지 톤으로 할 겁니다. 그리고 지금 유압 프레스를 내일부터 이제 제작을 해가지고 그 유압 프레스도 부착을 할 거예요. 그래갖고 베어링이나 부싱 같은 거 떼고 박을 때 이제 그 쓸 수 있는 용도로 해가지고 용접할 때 이제 회전을 해주는 기능도 있지만은 이제 베어링 탈부착, 부싱 탈부착 같은 거, 그리고 이제 파운드형 잡기 형식으로, 집게 형식으로 해가지고 물체를 이렇게 꽉 조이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도 이제 같이 겸할 겁니다. 그래서 이 기계 한 대 가지면은 웬만한 작업들이 많이 이제 용이하게 끝날 수 있게끔 그렇게 제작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이제 끝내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유압 프레스를 지금 제작해야 됩니다. 유압 프레스를 제작까지 하면은 이제 부분적인 요소에 대한 거를 이제 다 제작이 완료되고요. 이게 작은 거는 회전 턴테이블에 들어갈 프레스고요. 요거 큰 거는 치즈 절단기를 지금 하나 또 제작해야 돼요. 지금 주문이 들어온 거라.
이게 틀을 만든 거거든요. 마킹을 안 해도 돼요. 얘는 타이트하네. 여기는 마킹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망치질을 하는 이유는 공간이 조금이라도 떴을 때 이렇게 태그 작업을 해서 용접이 식기 전에 이렇게 망치로 때려주면은 철이 쫙 달라붙어요. 좀 안 맞을 때 이제 그런 방법을 쓰면은 모재를 맞추기가 좋아요. 시간 관계상 얘는 나중에 풀용접은 나중에 추후에 하고요.
지금은 바닥 작업판을 용접하고요.
이거를 레이저 가공을 해봐 가지고 각이 정확히 맞아요. 딱 쓰면 게 90도예요, 이게.
풀 용접은 나중에 다 태그 작업을 해 놓고 그때 할 거고요. 네, 이것은 기존에 만들던 것과는 좀 다르게 사이즈가 많이 작게 만드는 거라 새롭게 만들어야 돼요. 요거 틀은 저희가 기종에 맞게끔 가공 위치를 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틀이에요. 요 한 개만 있으면 몇 가지를 다 일일이 자지를 안 하고 마킹을 할 수가 있어요. 펀칭기를 원래 한 바퀴 뻥 뚫어버리면 되는데 지금 기계가 다른 기계가 가려가지고 못 꺼내요, 기계를 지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마그드릴을 쓸 겁니다. 지금 작업하는 거는 유명계를 작업하는 거예요. 유명계. 오일 양을 체크할 수 있는 유명계. 이게 원래 이래서 기계는 한 대 한 대씩 만들어서 판매하면은 준비하는 과정에 시간을 많이 까먹기 때문에 단가가 비싸져요. 그래서 한 번에 만들 때 여러 대를 제작을 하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러거든요. 원래 이거 태핑기로 원래 탭 내는데 한 대라서 그냥 이걸 일일이 손 탭 내가지고 기계를 많은 대수를 만들려면 시간이 많이 걸려요. 인건비가 많이 이제 지출이 되지, 인건비가. 와, 이걸 언제 손으로 이렇게 다 하네, 이걸. 자, 오일 배출구 소켓은 용접을 해주는데 이 소켓은 꼭 도금된 거 쓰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도금된 제품들은 용접할 때 기포가 발생해서 구멍이 발생해요. 그러면 오일이 새요. 이렇게 아연 도금된 거 쓰시면 안 돼요. 근데 저는 이 재고가 없어서 이걸 쓰는데 대신에 선반으로 용접 부위를 다 깎았어요. 아연 부분을 다 벗겼어요, 지금. 그거 벗기고 쓰는 거예요, 지금. 원래 오일 배출구를 통상 저희가 항상 뒤로 빼는데 얘는 기계 특성상 뒤로 빼면 오일을 못 빼고 간섭을 받는 구조물이 있어서 저는 옆으로 빼고 유명계를 뒤쪽으로 뺐어요. 유명계 뒤쪽으로 빼도 보는 데는 지장이 없기 때문에. 자, 이제 기계가 점점 무거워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일 배출구가 지금 옆으로 빼니까 지금 약간의 애로사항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검토를 해보고 지금 용접 작업을 들어갈 겁니다. 니플이 걸리지 않고 들어는 가는데 문제는 배출구 용접할 때 좀 나노 기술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일단은 진행하겠습니다. 원래는 이 위아래 다 보강해 줘야 되는데 얘는 안 할 거예요. 왜냐하면 이 실린더 기둥에서 실린더 간격을 100mm도 안으로 집어넣었어요. 그러면은 5마력 모타를 쓸 거기 때문에 실린더 압력을 9.5톤에 맞출 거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9.5톤은 보강을 안 돼도 견딜 수가 있어요. 100mm가 더 들어갔기 때문에, 10cm가 더 들어갔기 때문에 안으로. 그리고 이제 보강을 대주면 여기서 뭐 이제 작업할 때, 근데 보강을 대주면 또 그만큼 자리를 뺏기거든요. 보강이 또 튀어나오면 간섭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강을 안 해줄 겁니다. 그래도 상단은 보강을 해 주겠습니다. 상단만 보강하겠습니다. 상단은 간섭을 받지 않기 때문에 튼튼하게 해서 손해볼 건 없어요. 약하면 문제가 돼도 튼튼해서 문제가 되지는 않으니까. 이 두꺼운 철들은 두꺼울수록 가접을 많이 해줘야 돼요. 가접 어설프게 해놓으면은 열 변형 때문에 용접 부위가 다 터져버려요. 그냥 뻑뻑대고 뻑 소리 나면 벌써 이미 그건 끝난 거예요. 그건. 저희는 대부분 두꺼운 철들을 많이 용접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경험에서 온 거죠. 경험. 여기는 이제 고정시킬 브라켓 발자리. 자, 얘는 이제 풀용접 들어가고요. 얘는 일체형이에요. 이게 기름통이에요. 이게 모타는 원래 우리가 이제 제품 나갈 때 여기다 뒤에다 달아서 나가는데 얘는 뒤에 안 달릴 거예요. 이게 옆에 따로 달릴 거예요. 왜냐하면 공간이 안 나와요. 기계의 특성에 맞춰서 이제 제작을 할 거고, 자, 이제 이거 풀용접 들어가면 되는데, 오늘은 얘는 여기까지 하고 턴테이블 본체 오늘 저녁에 또 도색 들어갈 겁니다. 이제 도색 작업 준비해야 돼요. 이제 오늘 이제 3일째 지금 도색이 들어가는데, 오늘은 이제 본체 프레임 도색 들어가고요. 내일이면은 이제 유압프레스 완성 지어서 내일 또 도색 4차까지 들어가면은 연속 4일째 이제 도색을 하게 되는데, 요번에는 이제 국방색으로 칠할 거고 도색은 우레탄으로 칠할 거예요. 원래 칠 종류가 기본이 제일 하급은 에나멜이 있고요. 그 위에는 라카, 고엔 우레탄. 이거 우레탄도 뭐 산업용이 있고 뭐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 차량 보수용 같은 경우는 가격이 가장 높죠. 칠이 좋으면 당연히 비싼 거고. 오늘은 프라이머를, 워시 프라이머는 칠하지 않을 거고요. 라카 프라이머 칠할 겁니다. 왜냐하면 워시 프라이머가 없어요. 다 써갖고. 라카 프라이머 갈색 칠할 거고요. 그러고 나서 상도는 이액형 우레탄을 칠을 하겠습니다. 아, 네, 도색이 완료됐습니다. 예, 참, 이게 도색이라는 게, 저도 기계 도색은 뭐, 기계 만들기 시작한 지 20년 돼서 도색한 지도 짧은 기간은 아닌데, 도색은 진짜 어려워요. 이게 20년 됐어도 아직도 도색 흘릴 때가 있어요. 보시면은 오늘은 그래도 그럭저럭 되긴 됐는데, 이 도색이라는 게 혼합 비율, 그러니까 신나라는 혼합 비율, 그리고 그날의 온도, 그리고 이제 흡기를 이제 지나칠 때 그 속도, 그런 거에 따라서 이게 참 변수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칠은 역시 욕심을 내면 안 되고 빛이 밝아야 돼요. 이 도색은 밝아야지 어두운 데서는 사실 이거 힘들어요. 이 칠이 도막이 딱 묻는 그 자체를 이렇게 눈으로 보면서 뿌려야 되기 때문에 작업장이 항상 밝아야 돼요. 그리고 눈이 좋아야 되고, 눈 좋아야 되고, 작업장도 밝아야 되고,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기술, 혼합 비율 같은 거 잘 맞춰야 되고요. 겨울철, 여름철하고 또 틀려요. 겨울철, 여름철하고 또 틀리고, 에어에 그 수분이 들어있으면은 안 돼요, 사실은 이 도색은. 그래서 에어드라이기를 설치를 하는데 저희는 아직 에어드라이기를 설치는 사실 못했어요. 근데 에어드라이기가 좀 비싸요. 생각보다 좀 비싸기 때문에, 에어드라이기라는 건 뭐냐면 이제 에어에서 수분이 나오지 않게끔 하는 그 기계장치거든요. 오늘은 그렇게 뭐 흐른 거 없이 또 되긴 됐는데, 저 어제 황색 칠하면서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2시간 거의 반을 칠했는데 그것도 실질적으로 흡기 지나간 횟수로 따지면 8번 지나갔어요. 8번 지나갔는데도 원색이 안 나왔어요. 근데 지금 이거 국방색이라고 해야 되나? 이 컬러 같은 경우는 짙은 계열이기 때문에 사실 뭐 흡기 한 번만 지나가도 원색 다 나와요. 짙은 계열은 원색 다 나와요, 바로. 원색이 바로 나오게 되면 아무래도 도막이 많이 안 올라가는 그런 성향이 있는데, 일단은 뭐 기계든 어떤 물체든 간에 특성에 맞게끔만 뿌리면 되니까. 전 솔직히 이게 저도 예전에 자동차 정비 공장에서도 일해봤지만은 도장부에 계신 분들, 이렇게 좀 오래 경험 있으신 분들 이렇게 눈으로 이렇게 딱 보고서 조색 같은 거 하시는 거 보면은 참 진짜 기가 막혀요. 그분들 대단하신 분이에요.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요즘은 이제 뭐 컴퓨터 조색기로 이제 조색을 많이 하지만 예전엔 다 눈으로 보고 조색을 했었거든요. 기가 막히게 맞추시는 거 보면 진짜 대단해요. 기술적인 그 특화되게 이게 딱 어느 전문 분야의 기술들이 종류가 많지만은 저는 도색도 하나의 예술이자 전문 직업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진짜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이게 오래 했다고 해서 잘하는 건 아니에요, 사실은. 그날그날의 생각에 따라서 이제 어떠한 내가 어떻게 비율을 어떻게 맞추는지, 그리고 이제 컨디션에 따라 이제 흡기질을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변수가 많아요, 사실은 이 도색은. 그 도색한 사람들이 가장 자존심 상하는 게 칠 흐르는 거. 진짜 자존심 많이 상하죠, 칠 흐르면. 아, 전문용어로 쪽팔려요, 진짜. 아, 쪽팔려, 진짜. 쪽팔림을 당하지 않으려면 칠은 욕심을 내면 안 된다. 한 번에 원색이 나오게끔 무리하게 뿌리면 무조건 흐릅니다. 칠이 너무 되면은 표면이 거칠고, 칠이 묽으면 표면은 매끄러운데 흘러요. <laughs> 아, 이게 참, 이 도색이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이게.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이게. 어쨌든 간에 저는 전문적이지는 않습니다. 솔직한 얘기로. 전 전문인은 아니에요. 전문인은 아니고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 참 존경합니다. 존경하고요. 그분들 진짜 대단하시다고 전 항상 그렇게 생각하고, 저는 특별하게 어느 한 가지를 꼭 잘하는 건 없어요. 그냥 두리뭉실하게 그냥 전반적으로 골고루 그냥 그럭저럭 그냥 신용만 내는 거지, 저는 어느 한 특정적인 거에 대한 전문적인 건 없어요, 사실은. 그냥 두리뭉실하게 그냥 사는 거예요, 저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지금 본체 도색 끝났고요. 내일은 이제 유압 프레스를 제작 용접 완료해 가지고 그라인딩 작업하고 요 뒤쪽에다 이제 장착을 할 거예요. 요 뒤쪽에다. 자, 이제 미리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요 부분에다가 유압 프레스 장착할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공구함, 간단하게 공구를 놓을 수 있는 공구함, 아연도로 이제 접은 거 공구함 놓을 거고요. 요 자리는 뭐냐? 여기는 유압 모터 펌프가 설치될 자리입니다. 그리고 이 체인을 원래 도색을 하면 안 되는데 이 보따리 싸매긴 맸는데 이게 옆부족에 이게 지금 여기 골칫덩어리. 뭐 칠 묻어 상관은 없어요, 사실은. 근데 저는 그냥 좀 웬만하면 100%에 가까운 그런 작업을 하려고 욕심을 내서 그런 거고. 자, 요 자리는 뭐냐? 여기는 일단 차단기가 하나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여기다가 부수적으로 또 이제 여기서 전원을 따 쓸 수 있는 콘센트 장치를 여기다 달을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뭐냐? 여기는 레버 블럭 4포트짜리가 일단 들어갈 거예요. 원래 5포트짜리를 했는데 5포트짜리 하려니까 이 물건이 빨리 안 와갖고 취소시키고 또 4포트로 바꿨는데 걔도 빨리 안 오네. 그럴 것 같으면 5포트로 할 걸. 근데 5포트짜리는 제가 잘못 시켜가지고 치수가 8분의 3짜리였던 것 같아요. 8분의 3은 미세 조정이 안 돼요. 수풀이 짧기 때문에. 그래서 4포트 좀 더 비싸더라도 4포트인데 5포트보다 더 비싸요. 그럼 무슨 얘기냐? 2분의 1짜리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미세 조정 되기 때문에 이거는 4포트짜리를 다룰 거고요. 4포트 중에서 하나는 상하, 하나는 회전, 하나는 집게, 또 하나는 유압프레스. 근데 원래 또 하나가 더 있어야 돼요. 이게 뭐냐? 파운드 잡기를 만들려고 해요. 집게. 어느 모재 이렇게 찝을 때 따로 이제 쓸 때. 근데 4포트여도 가능해요. 왜냐하면 유압 프레스 거에서 3방 밸브로 다시 또 따면 돼요. 유압을 따면 됩니다. 때문에 그런 건 걱정 없어요. 자, 여기 이제 회전판이 이제 딱 그 장착이 되면은 어떠한 물체가 여기서 회전이 되고, 그래서 집게가 찝으면 되니까 이제 원활한 작업이 가능하고요. 일단은 여기까지 작업이 됐고, 내일 프레스 작업 완료돼서 도색 끝나고 나서 이제 도색이 모든 게 전반적으로 다 건조되고 나면은 유화보수 같은 거, 제원 같은 거 다 맞춰 찍고 뭐하고 일단 그 다음 공정 거쳐서 이제 조립 작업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